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와우! 오늘 이 제목 한번 보셔요. You should go all the way. 모든 길을 가다 아니라고 딱 표시한 거 보이시죠? 예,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라고 깜짝 놀라게 되실 영상입니다. 자, 자 일단 away부터 보실까요? 원래 개념은 쭉 나아가서, 그죠? 예, 저 멀리 있게 되는 그 그림이 away의 그림입니다. 예, away. away 안에 way가 들어갔어요. A하고 way가 만났죠? 예, 나아가서 저 멀리 어, 길을 쭉 가다 보니까 저 멀리 위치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그죠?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그녀는 벌레를 쫓기 위해 살충제를 뿌렸다. 하고 싶은 말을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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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겠다고 문법 생각하고 또 외운 표현 중에서 있나 찾아내려고 애쓰는 순간 벌레는 그냥 다 난리치고 말아요. 그죠? 어떻게 하고 싶은 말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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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으로 먼저 딱 떠올리라는 거예요. 뭐 그리고 어떻게 하자고요? 그렇죠. 주인공에서부터 쫙, 주인공에서부터 쫙 화살이 날아가듯이 순서대로 단어를 배열하면 여러분의 영어가 달라진다 이겁니다. 자, 이런 말들을 어떻게? 이렇게 그림으로 띄우시고 순서대로 가보죠. 일단 주인공 나와야 되겠죠. 그죠? 아, 주인공 그녀 나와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 쭉 화살이 날아가듯이 순서대로 놓아 보자고요. 그녀가 나와줍니다. She. 그 다음 뭐 합니까? 일단 주인공 다음에 쭉 눌러서 뿌려야겠죠. Sprayed. 뿌렸어요. 그럼 뭐가 나와요? 그죠? 바로 나오는 게 바로 insecticide, 살충제가 나와요. 그렇게 해서 to 나아가서 하려고 하는 바가 뭡니까? Get 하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무엇을요? The bug. 그죠? 그 벌레를요. 그죠? 어떻게? 예, away. 저 멀리로, 그죠? 나아가서 저 멀리 있게끔 만들려고 하는 거죠. 나아가서 저 멀리 있게끔 쫓아낸다는 그림이죠. 예, 쫓아내다, 뭐 날려버리다, 그죠? 저 멀리로 가게 만들다, 어떤 말이 되든 간에 그림을 그려보시라고요. 주인공에서 순서대로 놓아볼까요? 자, 한 번밖에 안 봤어요. 근데 여러분 얼추 머릿속에서 와우! 단어가 순서대로 놓이는 게 보입니다. 뭐 나와야 돼요? 그녀 나와야 되죠? 두 번째는 뭡니까? 예, 뿌립니다. Sprayed. 그것이 바로 뭐예요? 예, insecticide. 살충제가 나아가서 뭐 하는 거예요? Get 하게 하는 거죠? 그 대상이 바로 뭡니까? 벌레요. The bug. 그죠? 그것이 나아가서 저 멀리 있게 만듭니다. 여러분, 뒤에서부터 뒤집어서, 그죠? 벌레를 쫓기 위해서 살충제를 뿌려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은 주인공에서 순서대로 놓는 거예요. 자, 말해볼까요? 시작. She sprayed insecticide to get the bug away.
자, 학생이 소리치며 그에게 가라고 했다. 학생이 소리치며 그에게 가라고 했다. 예, 여러분 그림을 그리면 이런 그림 아닐까요? 그죠? 이런 그림이 생각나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주인공에서도 순서대로 말이 나아가는 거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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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까요? The student, 그 학생이 뭡니까? 일단 소리를 쳤죠. Shouted, 그죠? 소리를 쳐가지고 뭡니까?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예, told, 말했죠. 누구에게? 그에게. 어떻게, 그죠? 예, to 나아가서 가라고, 그죠? 예, 어디로 나아가서 저 멀리로. 요렇게 말한 거예요. 이거를 가지고 뭔가 하면 여러분 저 멀리 가라고 그에게, 그죠? 소리치며 말했어요 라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여러분 영어는 나가는 순서대로 그 학생이 어, 소리쳤어요. 그리고 말했네. 그에게 가라고 나아가서 저 멀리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갑니다. The student. 그 다음 뭐 나와야 돼요? Shouted 소리쳤죠? 그리고 and 뭡니까? 말했죠. Told. 그죠? 그에게 him, 그죠? To 나아가서 가라고 go, 그죠? 예, 저 멀리로 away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나아가서 저 멀리. 오늘 away의 개념이 머릿속에 쏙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저 멀리로 가는 게 아니고 보세요. 가잖아요. 가고 봤더니 그 위치가 저 멀리가 되겠죠. 나아가서 저 멀리. 오늘 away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어가 나타나는 순서대로 단어가 들리는 순서대로 읽기와 듣기를 원어민 방식으로 해결합니다. The student, 그 학생이 shouted, 소리쳤죠. 그리고 말했어요. 그에게 가라고 저 멀리 away, away, 그죠? 나아가서 저 멀리 과정에 그 사이에 all, all을 집어넣어서 모두죠. 모두, 그죠? 집어넣으면 강조가 됩니다. 그러면 나아갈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두는 모든, 모두잖아요. 그러니까 가던 길로 쭉 끝까지 나아가는 이미지. 나아가는 그 길을 쭉 끝까지, 이 가던 길에서 쭉 끝까지 나아간다. 자, 그럼 봅시다. 예. 자, 그냥 야구할 때 이 주자가 뛸 때 뛰다가 말아야 돼요? 아니면 홈플레이트, 아니면 다음 베이스까지 쭉 끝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쭉 끝까지. 그래서 all the way라 얘기했네요. 그죠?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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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e way가 되었죠. 그죠? 와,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고드름이 지붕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왔는데 내려오고 말았어요. 하면 쭉 끝까지 나아가서 땅바닥까지 이어졌지요. 그래서 뭡니까? All the way가 적용되기 딱이에요. 주인공이 바로 뭐예요? 그럼 icicles, icicles, 고드름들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Hang, 매달려 있네요. 그죠? 매달려 가지고 뭡니까? 출발지를 일단 볼까요? 이 매달려 나오는 출발지가 from 봤더니 바로 뭡니까? The roof, 지붕이에요. 거기서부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 가볼까요? All the way, 그죠? 쭉 끝까지 나아갑니다. 가던 길로 쭉 끝까지 나아갑니다. 그죠? 자라는 그 매달려 있는 그 길로 쭉 끝까지 가가지고 down 아래로 내려가서, 그죠? To 더 내려가가지고 딱 만나는 그 지점이 어딥니까? The ground, 땅바닥이죠. 땅이잖아요. 그죠? 그럼 다음 또 가볼까요?
Go down.
예.
All the way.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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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했어요? 야야야, 아래로 가봐.
Go down.
Go down.
All the way.
가봐, 아래로 go down. 근데 가다 마니까 뭡니까? All the way. 쭉 끝까지 저 안에 싱크대 있는 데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고장은 거기가 났는데 쭉 끝까지 all the way. 이러면 되겠죠. Go down all the way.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All the way up!
자, 손을 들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들다 말아야 돼요? 아니면 뭔가 하면 쭉 끝까지 올려야 되겠죠. All the way up.
All the way down.
All the way down. 그죠? 예, 지금 보시면 뭔가 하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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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총으로 겨누고 뭡니까? 자, 자, 엎드려, 엎드려. 그럴 때 뭡니까? 쭉 나아가죠. 그죠? 끝까지. 그리고 아래로, 그죠? 예. 납작 엎드려라. 그럴 때, 그죠? 예. All the way down. 그죠? 예. 그 강은 바다까지 쭉 흘러간다. 그 강은 바다까지 쭉 흘러간다. 일단 여러분, 이 한국말을 영어로 한번 생각하면 일단 그 강이 흘러가겠죠. 그래서 쭉 끝까지 갑니다. All the way. 그리고 뭡니까? 나중에 만나는 것이 바로 바다겠죠. 요게 먼저 되셔야 된다는 거죠. 순서도 다 놓아 볼까요? 갑니다. The river. 그 강이 일단 흘러가야죠. Flows. 그죠? 흘러가가지고 뭡니까? 예, all the way. 끝까지 쭉, 그죠? 쭉 나아가서 끝까지 갑니다. All the way. 그래서 뭡니까? Down. 아래로 흘러가는데, 그죠? To 나아가서 도착하는 그곳이 the ocean. 그 바다가 되겠지요. 자, 순서를 말 만들어 봅니다. The river. 그 강이 흘러갑니다. Flows all the way. 그죠? 쭉 나아가서 끝까지. 그리고 뭡니까? 아래로 가고 to 나아가서 만나는 대상이 the ocean이에요. 자, all the way. 다시 한번 강조해 볼까요? 가던 길로 쭉 끝까지 가는 게 all the way였죠. 그죠? 자, 끝까지. 그러면 가던 길로 끝까지 쭉 가면 뭡니까? 완주하고 완성하다는 의미까지 나올 수도 있을까요? 드디어 좀 더 업그레이드 해봅니다. 그죠? 그림으로 여러분의 회화 실력, 말하기 실력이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는 걸 쉬운 단어로. 그죠? 예.
All the way to top.
자, 무슨 말이에요? 가라고 가라고 쭉 끝까지 나아가서 to 도착하는 것이 the top, 꼭대기예요. 끝까지 쫙 완주하라는 얘기겠죠? 예, all the way, go all the way. 그죠? 완성하고 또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예. 최선을 끝까지 다하는 게 될 때도 all the way가 되겠지요. 가봅니다.
And I guess you should go all the way.
뒤에 말을 뺄 때도 그죠? 포기하려는 상대방에게 뭔가 I guess 내 생각에 네가 해야 된다고 go 가라고 all the way, 그죠? 쭉 끝까지. 그래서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라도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Do your best보다도 좀 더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If you're going to try, go all the way.
Otherwise, don't even start.
똑같은 얘기죠. If 조건이 뭡니까? 네가 하려고 하죠. 시도를요. 그러면 go all the way 가라고요. 쭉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했죠. 그렇지 않으면 하지 말라고 심지어 시작하는 것조차도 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If you're going to try, go all the way. Otherwise, don't even start.
와우, 여기 한번 보셔요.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갑니다. 그죠? I drove. 내가 운전을 했어요. All the way. 쭉 나아가서 끝까지 뭡니까? 가로질러 갑니다. The the country. 그 나라를, 그죠? 여기서, 그죠? 와우, 그죠? 한번 가볼까요? 갑니다. 여기 출발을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갑니다. 갑니다. 시작. I drove all the way across the country here. 이렇게 말했지, 그죠? Across. 뭐뭐를 가로질러가 아니고 나아가서 가로지르는 대상이 바로 the country라고 오늘 across까지 한번 바로 잡을까요? 나아가서 가로지르는 대상이 across입니다. 그죠?
This is California. Lake Superior is here, all the way across.
지금 말을 들었어요? 여기서부터 찍어가지고 이렇게 출발해 나아갔잖아요. 그죠? This is Carolina. 그죠? Lake Superior. 그죠? 지금 Superior 호수는 여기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고? All the way across the country 생각되겠죠? All the way. 그죠? 나아가서 쭉 끝까지 가는데 가로지르는 게 이 나라고, 그죠? 여기 이제 도착을 하게 되겠죠. 한 번 더 듣습니다.
This is California. Lake Superior is here, all the way across.
어때요, 여러분? 영어의 짐이 이렇게 가벼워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 all the way, way 이런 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은 나아가서 아하, 영어를 말을 만들 때 복잡할 거 없구나. 애로우잉글리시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쉬워지겠구나 정도가 아니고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를 하나로 끝내겠구나 마음까지 딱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저희 오프라인 무료 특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요. 얼굴 face to face 얼굴을 맛보고 우리가 뭔가 하면 영어 한번 끝내보시자고 비법 전수하겠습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